예수님이 부활하셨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2장 1절 말씀.
사도행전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천국과
지옥의 실존 누가복음 16장 22절 26절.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하나님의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2장 10절.
하나님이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하나님의
예수님의
주님 되심 로마서 14장 9절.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최강자여 구원하신 고린도전서 15장 17절.
아멘, 아멘, 아멘. 하나씩 해. 그럼 하민이부터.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사망.
사망의 권세로 구원하신
히브리서
2장 7절 15절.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마귀.
한 번 더 해.
마귀.
마귀의 권세로 구원하신 구원이 또 상박 받다.
나도 두 번 할게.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7장 25절 26절.
하준이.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옛사람의
죽음 로마서 2장 6절.
6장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하나님의
사랑 확증 로마서 5장 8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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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같이 해야지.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과
한 개만
요한복음 15장
5절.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부활. 골로새서 2장 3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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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같이 해야지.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후서 6장 9절 10절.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마지막, 마지막.
요한복음 20장 21절. 아멘 아멘.
하민이가 한대. 하민,
요한복음 2장
21절.
아멘, 아멘, 아멘. 하지마. 예수님의 부활을
사망.
사명해. 그러면 엄마가 예수님 부활 다시 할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사망 요한복음 2장 1절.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볼 수 있다.
말씀을
아멘, 아멘, 아멘. 하진이 아멘. 하진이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벌써. 하진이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laughs>